안녕하십니까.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합니다. 네, 오늘 소개할 현장은 곤지암역에서 차로 한 칠 분? 빠르면 오 분 정도에 도착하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실평수가 삼십 평이다 보니까 집값 저렴하고 또 실입도 저렴합니다. 그래서 자세한 거는 전화로 좀 문의 부탁드릴게요. 현재 이제 감정종 이런 거 등등이 있다 보니까요. 네, 그래서 인근에 뭐 사 차선 앞에 도로가 많이 뚫리고, 예, 또한 시내까지 또 짧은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집부터 한번 구경하겠습니다. 지금, 음, 잔여 세대 몇 세대 안 남았는데요. 네, 여기하고 또 복층도 있으니까요. 입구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주차장은 이제 이쪽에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고요. 평지입니다. 그래서 차 대고 일곱 계단 올라오셔야 되고요. 네, 위에 씨씨티비 되어 있고, 네, 올라가 보겠습니다. 엘리베이터는 시공되어 있습니다. 바닥은 이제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, 어, 오른쪽은 그 도배가 아니라 이제 타일 마감으로 되어 놨네요. 좌측에 신발장 세 칸짜리 있고요. 바닥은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. 대리석 편하게 두고, 중문은 이제 삼연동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. 아, 들어오시면은 네, 바로 이제 좌측이 첫 번째 방 나오고요. 네, 저기 거실, 저 안쪽으로다가 안방, 중간방, 여기가 주방, 여기가 이제 공용 욕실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공용 욕실 보시면, 아, 실평수가 삼십 평 나오다 보니까요. 네, 욕실도 크게 빠졌습니다. 해바라기 샤워기와 파티션 다 되어 있고요. 네, 이쪽에 첫 번째 방입니다. 어, 첫 번째 방도 상당히 큰데요, 사이즈가. 네, 상당히 크게 빠져 있습니다. 주방 쪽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아, 주방 널찍합니다. 디귿자의 형태고요. 아일랜드 식탁 좌측이 되어 있고, 네, 또 이쁜 식탁 등 되어 있습니다. 오른쪽 이쪽에다 냉장고, 예, 이쪽에 냉장고 두 대 충분히 가능하고요. 아일랜드 식탁은 뭐 다섯 분까지 충분히 식사가 가능합니다. 이 안쪽도, 예, 서랍 열립니다. 이쪽에 밥솥, 전자레인지 두는 곳 되어 있고요. 타일 마감 잘 되어 있고, 싱크볼, 환기창 잘 되어 있습니다. 전기 콘센트 있어서, 예, 이 앞에다가 커피포트 뭐 이런 거 등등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관은 이제 가스로 되어 있고 후드가 굉장히 크게 되어 있네요. 환기 좋을 것 같습니다.
여기 또 다용도실이 상당히 넓습니다. 저 안쪽에 네, 건조기 빨, 어, 세탁기 다 두시고 추가로 뭐 김치냉장고가 있다 한다면 네, 현재 여기 냉장고 자리 있지 않습니까? 여기다 둬도 다용도실이 넓어서 확보되어 있습니다. 음, 여기 거실인데요. 네, 어, 중앙등으로 되어 있고 좌측에 아트월 쪽에 매립등이 두 개가 설치되어 있어요. 네, 여기 앞에 view는 괜찮습니다. 또 창호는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고, 네, 앞에가 그냥 뻥 뚫려 있습니다. 어, 프라이빗하게 사용하실 것 같아요. 어, 이쪽이 아트 월인데요. 좌우 아트 월로 시공되어 있고 현재 여기다 소파를 이렇게 뒀습니다. 아, 저 실크 벽지인데, 네, 뭐 폴리스타 이런 거 아닙니다. 실크 벽지인데 특이하게 생겼네요. 색깔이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방. 네, 두 번째 방도 어, 넉넉합니다. 방이 잘 빠졌는데요. 네, 굉장히 방이 크게 빠져 있습니다. 두 번째 방 보셨고, 그 다음에 안방. 아, 안방도 사이즈가 어, 상당한데요. 어, 야, 안방 마음에 듭니다. 자, 여긴 또 이렇게 수납장을 다 해놨습니다. 그래서 화장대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. 바닥 이만큼 면적이 이제 서비스 면적입니다. 평수가 굉장히 잘 나왔는데요. 안방 욕실. 안방 욕실에는 예, 환기창이 되어 있네요. 예, 안방 욕실도 넉넉합니다. 사이즈. 붙박이를 장을 둔다 하신다면 예, 이쪽에다 두셔야 될 것 같아요. 붙박이장. 이쪽에 하나 또 창고식으로 다 되어 있어요. 예, 여기도 수납장이 다 짜져 있습니다. 이렇게. 어, 여기 금액대 너무 착하고 실주분도 착합니다. 여기 괜찮은데요? 수납장 짜져 있고, 네, 여기는 이제 뭐 창고로 쓰면 될 것 같아요. 맞아보는 거 다 놓으시고 다용도실 두 개가 있습니다. 대신 여기 이제 안방에도 들어가는 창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방 사이즈가 상당히 큰데요. 네, 여기는 이제 곤지암역까지 차로 오 분 많이 걸린다면 칠 분? 네, 그 정도면 도착하는 현장입니다. 어, 집 괜찮습니다. 실제 작은 분도 요즘에 분양가들이 너무 높고 너무 높게 올라가고 있죠. 막 삼억 중반 후반대까지 사억대까지 가고 있는데요. 여기 금액가가 너무 착합니다. 그래서 분양가는 전화로 좀 문의 부탁드리고요. 실입자금도 찔끔 들어가니까 예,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몇 세대 안 남았습니다. 영상 보신 분들 빨리 연락 주셔서 예, 좋은 층 선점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